반갑습니다. 느나타임입니다. 메이호 태클박스 칠공구오 N 언박싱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드 스탠드는 메이호 BM 이오공 클리어 색상입니다. 언박싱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실물영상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실물영상이나 언박싱을 많이 좀 보여드리는 이유는요, 어떤 제품이나 내가 관심이 있었을 때 옆모습이고요. 네, 위에 모습, 옆모습. 왜냐면 그 제품을 구매하기 전에 너무 섣불리 구매하다 보면 내가 원하는 사이즈 아닌 너무 크거나 작거나 해서 다시 반품을 하거나 마음에 안 들거나 하고 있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런 경우를 좀 예방하고자 제품들을 실물로 보여드림으로써 이제 그런 중복 구매를 방지하고자 제가 언박싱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자, 내부 한번 보여드릴게요. 짜잔, 이렇게 생겼네요. 아시다시피 양문형으로 분리된다는 거. 구성품은 이렇게 밑에 보시면 고무 방지, 방지 패드죠. 패드가 있고 이렇게 되어 있네요. 여기는 괜찮습니다. 네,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거. 오, 일단 이거 되게 굉장히 유용하겠네요. 채비 정리할 때. 네, 기능 한번 보여드릴게요. 핸들 스토퍼, 핸들이 멈추는 기능이죠. 작동할 때는 이렇게 홀드, 움직이지 않네요. 그래서 움직이 이동할 때 흔들림이 없이 이용하는 기능이고요. 안쪽으로 넣어주면 이제 움직일 수 있게끔 요, 요 기능 있는 거 한번 보시고요. 그 다음에 제가 내부 사이즈를 한번 재보겠습니다. 탈거, 여기 안쪽을 먼저 올려주시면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빼주시면 되고요. 안에 보이시나요? 가로, 세로 사이즈. 메이호 hard drink holder입니다. 물 마실 때 오백 리터 생수 넣을 수 있게끔 설치할 수 있는 그런 파츠고요. 네, 로드스탠드 비엠 이오공 라이트 클리어 색상입니다. 설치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로드 홀더 두 개가 장착되었고요. 컵홀더 이상 없이 다 장착이 되었습니다. 무게감은 제가 개인적으로 들어봤을 때 어, 되게 무거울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렇게 크게 느껴지지 않았네요. 브랜드가 있어서 그런가 개인적인 그런 느낌이었고요. 이상 언박싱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